난 하나무라가 싫다. 너무 싫다. 하나무라가 싫다. 아.
One shot, one kill.
Don't just stand around. Do something.
Attackers incoming in thirty seconds.
Enough waiting around.
Five, four, three, two, one. Attackers Defend objective A.
늦은 주제 호그를 pick하면 어떡하라는 거야.
<clears throat> 앞에 세 명밖에 없다 지금.
아니 근데 호그 오버 아니야?
근데 위도우 정크라 진짜 호그하면 개 터질 텐데 이거.
Merci.
야 호그 야 호그 안쪽으로 들어왔다. 호그 안쪽으로 들어왔다.
Impeccable.
호그 방 호그 방 호그 방.
정크 소리도 나는데. 잡았네.
오른쪽에 정크 있는데?
잡았어.
잡았네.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고!
이미 갔어.
가버려 그냥.
치, 부활 안 된다.
Oh.
아니 이 새끼가 날 핑신으로 하나.
<laughs> 핑시는 뭐야?
A thing of beauty.
어. 왼쪽에 호그 계속 있는데?
Heal me.
야, 우리 라인 어디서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laughs>
La veuve
호그 걱정.
Oh, did that hurt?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Oh, music to my ears.
캐레.
잘해 잘해.
와, 나 갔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나, 나.
겐지를 묶어야지 바보야.
살라고.
어, 미안. 나 근데 이거 안 묶어서 나 갔어.
잘생겼으니까 봐준다.
I need healing.
아, 이래서 flirting의 신이구나.
왜?
이걸 그렇게 엮는다고?
응.
Attention où tu mets les pieds.
승우 flirting의 신이야. 몰랐지? 아이씨, 겐지한테 안 주고 나한테 줬어.
Heroes never die. The widow's kiss.
조졌다.
아, 미안하네.
아, 저 둘 잡았어야 되는데. 겐지 발소리가 나는데 갔다.
어, 이 층에.
Comme c'est aimable de ta part.
뭐 해볼래? 해볼래? 재밌다.
Heal me.
나 궁 또 돌아.
겐지가 올 거거든. 시간 오래 한대.
절 겐지 묶어야 돼.
야, 개꿀인데?
I could do this all day.
겐지 저기서 도는 거야?
아, 지금 라인이랑 일 대일 하느라
No one can hide from
저거 맞아 저거?
겐지 묶는 거야?
my sight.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겐지 개피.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The enemies have
안 가, 안 가, 안 가.
와, 씨발, 나 이럴 줄 알았어.
fallen maybe
부활 되나?
상대 둘 잡아놨거든?
나 궁 돌거든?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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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지도, 부활.
부활하지 마, 부활하지 마, 부활하지 마. 나 궁 돌아, 궁.
I need healing.
아, 딱 그, 저기, 뻥 돌 때부터 알아봤다.
어떻게 알았냐 이거?
Heal me.
thirty seconds remaining.
호그 왼쪽인데?
나 뭐 못하는데 호그 저거.
어?
호그 왔다.
호그 잔다, 거점에서.
야!
조졌다. 할 수 있나, 이거?
아, 진짜 조졌다. 그래 미스템.
ten seconds remaining.
아이.
Bah.
아, 미안하다, 아나야. 너 혼자야, 너 혼자야.
아, 형 겐지 반피거든?
Heroes never die.
누나 겐지 필, 겐지 필. 오, nice, nice.
아, 아, 고마워. 나이스.
근데 나 갈 때? 나 갈 때?
아, 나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안 돼! 어디가!
아, 옆으로 밀렸어, 옆으로.
어디가!
가버, 가버렸네.
근데 이거 나 레킹볼 두고 가면 되나? 아, 이거 내가 버티면 살만 했었는데.
아, 내가 겐지까지 딱 잡았으면 몰랐는데.
와, 겐지궁 날렸다.
우리 겐지고? 아, 진짜 저 새끼.
응. 아, 근데 솔직히 겐지궁에서 두 명만 썰었어도 할만했는데 두 명을 못
좀 맞지.
The widow's kiss.
썰었네.
New defense point. Objective B.
Damn.
나 지금 굉장히 졸리고 눈 감기는 거 치고는 잘해주고 있는데 나를.
Just a Ça pique, n'est-ce pas?
근데 왜 졸리고 눈 감기는데 게임을 하는 거야?
이때 아니면 형이랑 게임 못하잖아.
어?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뭐야 뭐야.
나랑 하려고 오버워치 킨 거 아니었어?
어, 아이 미친 새끼 저거.
사실 누나랑 하려고 킨 거야. 이거 뭔데?
우와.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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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저희 겐지 칼춤 춘다, 칼춤. 야, 씨.
겐지 저쪽 겐지도 어지간히 못한다.
아니 겐지들이 문제야 양팀.
그니까. 여기 음파 박혀있다, 내 쪽. 일 층에 아나 있었다, 아니야? 맞네. 뭐 오던가. 예!
아이고 실 죽을걸. 주방 죽을걸. 아 가능했는데.
빼야 될 것 같다. 내가 던졌다. 맥,
자리야까지 죽으면 큰일 난다.
Now you have my attention.
맥겐지면 할만하지.
라인이 망치라도 있나 했는데 망치도 없어.
근데 왜 저기 있냐?
그니까.
라인 아까부터 이상한 거 존나 해.
돌진각 잡는 것 같은데, 그러면?
살짝 이해 안 가. 너 미친놈 아니야 얘네? 조졌다. 나 간다! 아 개새끼.
야, 이씨.
아 이거 라인 때문이야. 라인 케어하려다 뒤진 거야.
라인 때문이야, 씨.
sixty seconds remaining.
아니 라인 케어하려다 뒤진 거라고.
알았어.
라인 주방 주려고 하는데 이 새끼가.
뒤졌다.
비트를 받아 싸가지고 없지.
나 궁 있다.
이게 뜬다고? 어, 들어왔다. 개꿀. 딱 하나만 더 딸게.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You're going to be okay.
저 돼지 잡아.
thirty seconds remaining.
아 헬밴드 빠지고.
오, 쉣.
아 이거 진짜 확실히 라인 저렇게 던지면 케어려서 가면 안 돼. 버려야 돼.
맞아. <clears throat>
뭔데?
던지는 애 케어하다가 우리도 죽어.
맞지.
ten seconds remaining.
내 쪽으로 무조건 오겠다, 이거.
또 이상한 거 한다. 쟤 또 이상한 거 한다.
같이 와야지. 못 먹었대요.
Round one. Complete.
딜 팔천팔백이요.
뭐 질풍참 붙던가. 칠천팔백이요.
팔천팔백이요.
Zero to one. Switching sides. Prepare to attack. Select your hero.
너무 좋아. 모든 걸 주고 싶어. 아 애착증 지리네.
Attack commences in thirty seconds.
어, 정신 없는 와중에 머리 나름 잘 때리고 있다 생각하는데.
One shot, one kill.
아, 말만 해달라.
어? 뭐라고?
말만 해달라고 하더니 디바하네.
아,
Four, three, two, one. Attack commencing.
애쉬 해야지.
라인 해달라고 이 씨빠빠 새끼야. 오케이, 나 아니.
My business, my rules.
디바이.
아, 씨발. 나이스.
아니야, 잘 빨았다 이거.
그니까 잘 빨았다 이거. 나 간다, 나 간다. 씨. 아, 미안.
아, 미안. 이게 머리 맞았네.
어쩌다 죽여.
힐 밴 못 넣었네. 디바가 저기를 쳐볼 게 아니라 옆에 있는 한조를 봐야죠.
You get me riled up.
그치. <laughs> 너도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는구나. 씨발.
옆에서 화살을 몇 발을 쐈는데.
나 빨리 들어갔다. 나 빨리 들어갔다.
<laughs> 몇 번을 끌리는 거야.
와, 근데 얘네도 얘네도 진짜 존나 문제 많다.
그러니까
아이씨.
몇, 이렇게 끌리는데 한 번에 못 잡네.
몇 번을 끌었는데. 잉.
메시 한 대 맞춰놨어.
살리고 죽었다. 한 자리야 세 번 끌었나? 근데 못 죽인 거지.
아니야, 세 번 걸렸는데 호그가 나 끌고 펑을 못해, 펑을. <laughs> 귀엽네.
그럴 수도 있지.
어, 야, 안 왔어. 살렸다.
잡을 수 있어?
어.
오, 너무 맛있고. 뭐야 이거? 뻥. 오, 뭐야 이건? 여기 음파 박혀있어.
Just point me in the right direction.
아, 딱 반만 채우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먼저 앞으로 갈래?
오씨, 오, 나이스.
잘 막았다.
야, 밥 가능?
진입해볼래? 진입해볼래? 어, 나 밥 나올게.
오케이, 오케이. 나 간다.
내가 밥 나오도 거점으로. 아씨, 저것 때문에
아이고.
나 이거
애매해졌다.
우리끼리 해볼래? 우리끼리 안 돼?
음, 그래도 용검 있는 겐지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씨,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야, 힐 밴도 빠졌다.
한조 반피. 한조 반피.
디바 왜 저래? <laughs>
나 아픈데 좀?
나이스 겐지.
내 쪽에 호구, 내 쪽에 호구 있는데? 나, 나 살고 싶은데.
괜찮아. 이 층에 저 뭐냐 아나 있다 이 층에.
아씨, 나 알이 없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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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와, 자리야 십, 십 carry.
잘했다.
잘해, 잘했다.
디, <laughs> 디바 캐리래. <laughs>
아, 이거 원래 완막각이야. 나 진짜 위도 개 잘했었는데.
Play of the game.
이게 뭔데?
야, 저기 탱커가 너무 못해.
자리야 낙사시킨 거 아니야?
아, 우승이지 진짜 팥찌 메이커야?
어? <laughs> 어? <laughs>
아니, 코어에 힘 주고 딱 버텨야지.
아, 어쩔 수 없었어.
저 난간이라도 잡았으면은
그럼
저게 너무 밀렸어.
떨어졌는데.
아, 가족사진 보고 가시죠.
고에너지로. 진짜 이거 지렸다.
우리 셋밖에 없어. 지렸다.
가족사진.
어쩔 건데 이거.
지, 가족사진 지, 씹 지렸다.